불필요한 불은 바로 끄고 물을 쓸 때도 아껴본 적 있나요? 혹시 당신은 은근 에너지 절약 고수일지도 모릅니다. 지금 바로 당신의 절약 지수를 체크해 봅시다. 에너지 절약 습관이란 작은 것부터 아끼고 실천하는 태도입니다. 환경도 보호하고 나 자신에게도 좋은 습관이 됩니다. 이제 O 또는 X로 답해주세요. 불필요한 불은 보면 바로 끈다. OX. 물을 사용할 때 꼭 필요한 만큼만 쓴다. OX. 음식을 먹을 때 남기지 않으려고 노력한다. OX. 일회용품 대신 다회용품을 쓰려고 노력한 적 있다. OX. 가전제품 플러그를 뽑는 습관이 있다. OX. O가 4개 이상이라면 당신은 에너지 절약 만렙입니다. O가 2개 또는 3개라면 좋은 습관을 만들어가는 중입니다. O가 1개 이하라면 지구를 위해 작은 실천부터 시작해봅시다. 절약 습관을 만드는 초간단 꿀팁. 내가 아끼는 작은 행동이 세상을 더 나은 방향으로 바꾼다는 걸 기억하세요. 당신의 절약 지수는 몇 점인가요? 댓글로 결과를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매일 1분씩 더 멋진 내가 되어봅시다.